백육십일 쪽 제삼 주 성모신심을 통한 풍성한 신앙생활. 요한복음 이 장 오 절 구 절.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과방장은 포도주가 된 물을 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뭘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퍼간 일꾼들은 알고 있었다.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성령의 능력으로 성자이신 예수님을 잉태하신 성모님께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하여 더욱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이끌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올바른 성모신심을 갖고 성모님과 함께 성모님의 도움으로 생활할 때 우리는 풍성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일. 제일 일 성모님과 관련된 말씀의 오해와 바른 해석. 성녀 베르나데타의 말씀. 제가 배운 그 부인은 아름다웠습니다. 비할 데 없이 아름다웠습니다. 누구든지 한번 배우면 또 한번 배우고 싶어서 못 견딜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한번 배운 사람은 세속의 일을 일체 더 사랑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네, 성모님을 직접 본 성녀 베르나데타의 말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세속의 일을 일체를 잊어버릴 만큼 아름답다고 합니다. 그 메주고리에서 성모님 발현을 목격하는 그 선견자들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잠시 그냥 성모님을 뵙는데 성모님 뵙고 나서 현실로 돌아오는 게 너무 어렵다. 사흘 만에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으신 성모님께서는 예수님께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당신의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라고 하셨습니까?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성모님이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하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오 절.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해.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성경에는 성모님과 관련된 말씀들이 여러 곳에 나옵니다. 그런데 일부 개신교에서는 천주교의 성모 공경을 공격하기 위해서 그 중에 몇 개의 성경 구절을 인용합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고 그 성경 구절의 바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루카복음 이 장 사십팔 절과 사십구 절의 말씀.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그 성모님이 예수님과 파스카 축제를 지내기 위해서 열두 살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가 성모님이 예수님을 잊어버렸다가 사흘 만에 찾았을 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보면 이제 성모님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나서 무척 놀라서 예, 성모님이 예수님께 얘야, 우리가 우리에게 왜 이렇게 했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셨습니까? 이 말을 가지고 개신교에서는 어떻게 오해를 하느냐? 일부 개신교에서는 성모님께서 이, 그 예수님을 잃어버리셨을 때 사흘 만에 찾고 나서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신 이 말씀이 성모님이 자기 분수도 모르고 혈연관계에 의지하여 감히 예수님을 책망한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모르셨습니까? 하신 말씀은 성모님의 간섭에 항의하면서 성모님을 단순히 육신을 낳아준 것뿐인 여인의 위치로 돌아가라는 말씀이라고 해석합니다. 따라서 성모 마리아를 공경하는 것은 성경에 어긋난다고 주장합니다. 셋째, 이 가톨릭의 바른 해석, 여기에 대한 해석이 어떤가? 루카복음 이 장 사십팔 절에 대한 일부 개신교의 오해는 하느님이신 분이 사람이 되신 강생의 신비를 이해하지 못한 데서 나왔다고 봅니다. 성모님께서 예수님께 하신 말씀은 잃어버렸던 아들을 사흘만, 사흘 동안 찾아 헤맸던 부모의 고통을 표현하는 당연한 말입니다. 나와 나의 어머니와의 관계가 단순히 나의 육신을 낳아준 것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와 자녀라는 인격적인 관계이듯이 예수님과 성모님의 관계도 어머니와 아들이라는 인격적인 관계입니다. 따라서 성모님의 말씀은 어머니로서 아들에게 하신 자연스러운 말씀입니다.
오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나자렛으로 돌아와 부모에게 순종하며 지냈다는 말씀은 성모님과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모자 관계가 그 후에도 계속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사십구 절에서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라는 말씀도 반마리아적인 말씀이라기보다는 열두 살 된 예수님께서 세상의 부모에 대한 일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일을 우선해야 한다는 자신의 사명을 자각하고 선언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부모를 초자연적인 관점으로 초대하고 하느님께로부터 파견되신 분으로서 어느 누구에게도 예속되지 않은 독자적 사명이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신비적 탄생과 세상에서의 사명을 알려주고 예수님께서 성부께 속해 있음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구약의 예언자들처럼 무뚝뚝한 어투로 표현된 것은 예수님의 예언자적 사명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다음에 두 번, 이 마르코 복음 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대한 말씀의 오해와 바른 해석. 이것은 이제 예수님을 찾아 나선 어머니와 형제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그 형, 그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스승님을 찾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을 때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들이냐 하고 반문하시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시며 이들이 내 어머니고 내 형제들이다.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바로 내 형제요 어머니다 하는 이 말씀을 둘째로 일부 개신교에서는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일부 개신교 신자들은 위의 성경 말씀을 반 마리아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들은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찾아간 것은 소문대로 예수님이 미친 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당신 사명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성모님이 예수님께서 하신 이, 하시는 일에 의심을 품었고 혈연관계를 이용하여 예수님의 활동을 비난하고 간섭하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행동에 예수님은 마음이 상해서 누가 내 어머니며 내 형제들이냐 하고 엄한 견책의 말씀을 마리아에게 했다고 주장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육적인 관계에 의지하여 예수님의 사업을 방해하려는 육친의 권리를 인정하지 않고 마리아를 자신의 위치로 돌아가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둘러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이들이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통하여 마리아에게 예수님과의 혈연관계에 인하여 누릴 특전이나 이익은 없으며 마리아도 어머니로서가 아니라 신자로서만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음을 선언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셋째, 여기에 대한 바른 해석입니다. 이와 같은 개신교의 해석은 반마리아적인 시각을 가지고 성경의 배경을 지나치게 추론한 주관적인 해석에 불과합니다. 사실 마르코 복음의 말씀은 엄밀하게 말하면 친마리아적도 반마리아적도 아닙니다. 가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방문하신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을 없애려는 방도가 모의되고 미쳤다는 소문이 돌고 있을 때 누구보다 아들을 염려하고 있었을 어머니가 그런 힘든 상황에서 생활하고 있는 아들을 만나 이를 알려주고 싶은 모성적 사랑에서 찾아간 것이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모님이 예수님을 찾아간 것은 아들에 대한 사랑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서 찾아간 것이기에 하나도 잘못된 행동이 아니며 어머니로서의 당연한 도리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미친 줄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막기 위해서 성모님을 방문했다고 단정하는 것은 일부 개신교의 주관적인 해석일 뿐입니다. 또한 믿음의 모범으로 칭송받으신 성모님께서 예수님의 일에 의심을 품고 그분의 활동을 비난하고 간섭하려고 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지나친 추론에 불과합니다. 마르코 복음사가와 예수님의 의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나 마르코 복음을 쓴 사람은 성모님과 이 성제들을 비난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복음에 넣은 것이 아니라 그의 복음서 전체의 흐름대로 예수님의 본연의 모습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비로소 알려졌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은 혈연관계에 의해서보다 하느님의 뜻을 채우려는 자세를 통해서만 예수님과 유대를 맺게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즉 이 구절은 육신의 친척보다 더 중요한 영적으로 맺어진 친척이 있다는 것이며 누구든지 믿음의 공동체 안에 속해 있을 때에만 그리스도께 속하게 된다는 것을 진술한 것뿐입니다. 사실 성모님이 예수님의, 예수님과 영육 간의 친밀한 관계를 맺은 것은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다 복음사가들이 이 사건을 보는 관점에는 서로 차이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마르코 복음의 구 절과 병행되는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누가복음 사가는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을 뵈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라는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 어머니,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라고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복음에서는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분이 어머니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르코 복음만을 반마리아적 시각으로 해석하는 것은 올바른 견해가 아닙니다. 라 성모님만큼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을 실행한 사람은 없습니다. 성모님께서는 하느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행함으로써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셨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시기 이전에 먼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뜻을 행했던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세상의 어떤 사람도 성모님 이외에는 예수님의 어머니라고 불릴 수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형제 자매일 뿐입니다. 따라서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성모님께서 하느님의 뜻을 실행함으로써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셨음을 알려주는 동시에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새로운 영적 가족에서 성모님께서 어머니의, 어머니가 되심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삼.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에 대한 오해와 바른 해석. 첫째, 성경 본문을 보면 이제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구나 하고 말씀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신 말씀을 두고 하는 건데요. 둘째, 일부 개신교의 오해. 아, 일부 개신교에서는 가나의 혼인잔치집에서 성모님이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알렸을 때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대답하신 말씀을 반마리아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들은 성모님이 예수님과의 혈연적 관계를 이용하려고 하였고 예수님을 따르고 경배해야 할 자신의 위치를 망각했기에 예수님은 책망의 빛이 들어있는 이런 말씀을 하심으로써 마리아의 위치를 가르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셋째, 바른 해석.
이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의 말씀과 그 후 과정을 잘 살펴볼 때 우리는 바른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가, 예수님이 성모님을 여인이라고 부른 것에 대하여 살펴봅니다. 공동번역에는 어머니라고 번역된 것이 이제 가까운 원문에 가까운 이 새 번역에서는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성모님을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여인이라고 부른 것은 성모님을 책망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여인이라는 단어는 존엄과 높은 인품에 대한 존경의 뜻이 풍기는 귀부인이라고 번역될 수도 있고, 그리스인들과 소아시아인들 사이에서는 가장 친밀한 사람을 부를 때 이 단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안에는 어머니께 갖추어야 할 애정과 존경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또한 여인이라는 말은 온 인류의 육적인 어머니인 첫 하와를 상기시키고 십자가 아래에서 성모님이 새 인류인 우리의 어머니가 되실 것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상에서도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또 묵시록, 요한 복음사가가 쓴 묵시록 십이 장에 나오는 여인, 달을 밟고 태양을 입은 여인, 그 여인과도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나 예수님께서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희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성모님의 청을 거절하는 의견의 불일치라기보다는 기적을 위한 더 큰 믿음과 행동을 요구하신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성모님은 이 요구에 응답해서 믿음을 가지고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고, 일꾼들은 예수님의 지시에 따랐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때를 앞당겨 첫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의 때를 변경시킬 수 있는 분이 성모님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다 카나의 혼인잔치에서의 첫 기적은 여러 깨달음을 우리에게 줍니다. 예수님께서 혼인잔치에서 첫 기적을 행하신 것은 혼인과 혼인의, 혼인으로 이루어지는 가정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당신의 때까지 변경하시며 기적을 행하신 것은 성모님의 전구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일부 개신교에서는 마리아에 관한 일부 성경 말씀을 반마리아적으로 해석해서 천주교를 마리아 믿는 교라고 잘못 생각하게 하고 있는데, 아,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나 에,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성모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때 그 기적을 보고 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성경은 알려줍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성경에는 어느 곳에서도 반마리아적인 요소가 없습니다. 한국의 성인 성 이문우 요한의 말씀, 성모 마리아님의 정구르심을 잊지 말고 구하십시오. 우리의 모든 말을 다 합하여도 성모님의 가염없는 덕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